안녕하십니까. 실록 박정희. 오늘은 과학 입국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멀리서 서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 지난번에 우리 실록 박정희 정말 대통령의 애국심 취미생활편을 했는데 그때도 성원이 좋았죠?
<laughs> 그렇죠. 예, 그것도 그렇죠. 절찬리에 끝났으니까.
예, 이 과학 입국편.
예,
우리나라 정말 과학 입국은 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를 통해서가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 키스트에 설립하게 된 그 감동적인 일화부터 좀 소개해 주십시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때 줄다리기를 끈질기게 했잖아요.
예, 예.
어, 그, 그때 이제 결국은 월남 파병이 마지막에 다 종결됐을 때 미국의 존슨 대통령이 아, 이제 그야말로 난산 끝에 이게 했으니까 기분이 좋고, 그래서 야, 한국에 추가로 원하는 게 뭐냐?
아, 음.
아, 그걸 좀 얘기해달라. 그러면 추가로 그 하겠다. 이렇게 제의를 했죠.
그, 그 우리나라 박정희 대통령이 먼저 파병을 하겠다고 제안을 하니까 아, 존슨 대통령이 미국에서 기분이 좋아졌던 거죠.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그런 결과가 나왔군요. 결국 어, 육이오 때 미군의 희생이 컸다는 것, 무려 사만 명이 희생을 했으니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것을 감안하고 또 육이오를 겪은 한국으로서는 음. 한미 동맹을 강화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었단 말이죠.
음. 예, 그렇습니다.
이 박정희 대통령이 우여곡절 끝에 그 과정을 거쳐서 월남 파병을 결정해서 그 결정에 대해 존슨 대통령이 감동을 하자 존슨 대통령이 제안을 했죠.
예. 예. 그렇죠. 예.
추가로 뭐 하나 더 어, 선물을 하겠다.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예, 그 제의를 받았는데 그때 지원책을 논의한 끝에 예, 어떻게 화답했는지.
예. 예. 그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천구백육십육 년 시월 초에 이제 미국이 존슨 대통령이 추가 지원해주겠, 뭐, 뭐, 뭐 원하는 게 뭐냐.
예. 예, 예.
아, 이렇게 했을 때 처음에는 야, 존슨 대통령을 기념하는 무슨 그 고마운 표시로 여의도에 존슨 타워를 건설하자.
아,
또 뭐 존슨 브릿지 다리를 놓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있었는데 그때 그 신동식 회장 경제수석이었어요.
음, 예, 예.
그분이 야, 이거 우리 기초과학이 지금 부실하지 않냐.
예.
국가 백년 대계를 위해서 기초과학, 소위 말하는 키스트, 이걸 제의한 거죠.
주, 중요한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아, 그게 탁월한 선택이었죠.
예. 예, 신동식 박사님 얘기를 하셨는데, 그 신 박사님이 그 제의에 대해서 반대 의견이 쏟아졌죠.
네. 아, 그렇죠.
예.
처음에 반대가 완강했어요.
예. 그 회의를 주재하던 박정희 대통령이 예, 평소 열악한 그 과학 수준을 이미 다 알고 계셨잖아요.
예.
예, 절치에 바라던 그런 참인데, 뭐가, 그 이유가 뭐냐, 어, 왜 에, 필요하냐, 에, 그런 걸 다 보는 앞에서 질문한 거죠.
아, 예. 예. 그렇죠. 그래. 그 이제 이 박정희 대통령의 그 놀라운 그 지도력, 리더십이 뭔가 좋은가 하면은 이 놀라운 선견지명도 있었지만은 폭넓은 토론을 통해 가지고 명령과 지시를 통해서 command and control식이 아니고 폭넓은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어떤 결집을 하는 음.
예, 예,
이런 혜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막 이게 연구소 뭐 우리 처지에 무슨 연구소가 이게 가당치나 하느냐, 인적 자원도 없는데 이거 어쩔 것이냐 반대 예언을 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가만 보니까 평소에 과학 입국에 대한 꿈을 갖고 있던 박정희 대통령이 야 그러면 우리 그 도대체 신동식 경제수석의 그 이야기나 들어보자.
예, 예, 예,
왜 과학기술연구소가 필요한지.
예,
그러니까 경, 이 신동식 경제수석이 하는 말이 세계 곳곳에 돌아다녀도 우리가 만날 뭐 나무 기술이나 그냥 그, 그, 그 빌려가지고 만날 급급하는 이런, 이런 식 그게 아니고 남의 손발 노릇이나 하는 이런 차원에서 청부업자 하는 이런 차원에서 떠나가지고 우리가 확고한 과학기술을 가지고 예, 백 년이 걸리더라도 과학기술을 잘 토대를 형성해가지고 국제사회에서 승부를 걸어야 되지 않겠냐.
네. 토양을 다져, 다져야 된다.
아, 그렇죠.
어, 예, 결국, 어, 수락했나요?
그, 그렇게 설득을 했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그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죠. 우리가 순간적인 이익에 급급할 게 아니다.
예,
어, 우리가 이 과학기술이라는 것이 단장이 어려운 과제지긴 하지만은 국가 백년 대계를 볼 때 이거는 장구한 계획으로서 반드시 해야 할 절체절명의 이, 이 과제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 박정희 대통령이 과학 입국을 갖다가 확실히 다진 거죠.
예,
이승만 대통령이 교육 입국론을 부르짖었듯이 박정희 대통령 과학 입국론, 이 기초과학이라든가 모든 기술 분야, 그것이 나중에 벌면 우리가 그 기능공 올림픽에서 계속 그 이 전 세계 일, 위를 계속 오늘날까지 하고 있는 그 바로 기초였죠.
음, 선두, 예, 네. 그때 에, 존슨 대통령의 방안이 이 정해졌지 않습니까?
대단한 결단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이 임박해 오니까 에, 오기 전에 우리가 땅을 준비해서 뭘 하겠다는 걸 어, 다져야 되는데 에, 어떻게 부지 확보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아, 그렇죠. 어, 그래요. 그래가지고 서울 근교 뭐 경기도 뭐 할 거 없이 샅샅이 뒤졌는 거예요.
예. 아, <laughs>
그러니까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도 일과가 다 끝났는데도, 그리고 토요일이면 쉬잖아요.
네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집차 타고 청량리 근처 지나다가 숲이 이제 우거진 곳, 아, 이거 괜찮네.
예.
아, 그래가지고 현장을 확인했더니 여기가 임업시험장, 현재 국립산림과학원이었어요.
예. 예. 들어가려다가 제주를 뭐 들어갈 때 <laughs> 들어가지도 못하게 했다면서요?
<laughs> 그렇죠. 예, 그 우여곡절이 있었죠.
예, 예.
그게 이제 몫이 못 들어간다고 이제 옥신각신 하는 보니까 거기서 기술원에서 가만 보니까 뒤에, 뒤에 타고 있는 분이 박정희 대통령이거든요.
차 안에. 예.
아, 그래서, 아, 그 깜짝 놀래가, 아, 각하 여기 웬일이냐고.
예.
그리고 문을 내려주시고, 아, 어서 들어가시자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각, 저, 그 기술, 임학과, 그 임학과 교수, 교수들이 뭐라 하냐면, 대통령님, 여기 숲이, 숲이 다 파괴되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예.
다른 데 좀 하는 게 안 좋겠습니까? 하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그 숲은 최대한 우리가 잘 살려가 해줄 테니까 여기서 각 키스트 자리를 마련하자.
예. 예.
그리고 연구소 하면 이런 쾌적한 공간에서 해야 연구도 제대로 될 거 아니냐.
음.
이래가 설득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에, 실록 박정희를 촬영하고 싶어서 전 청와대를 갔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때도 우리가 제지를 당했으니까, 아니 지금 개방이 돼 있는데도 제지를 할 정도니까 그때 얼마나 삼엄했겠어요.
아, 최선을 다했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참 연구소 이 부지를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렇게 구했는데 연구소에 들어갈 어, 뭐 여러 가지 그 자료가 있고 한데, 오늘 저희들이 온 곳이 바로 그 키스트의 자리 위치인데, 예, 오늘 예, 일 편을 마치고 어, 다음 주에 이 편에서
그렇죠, 예. 여기서 첫 꼭지를 일 편을 마치고 이 편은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가지고 또 예, 시청자 여러분, 우리 저 전우백 방송위원님과 다시 뵙겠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